납시오.
아바마마, 어찌 얼굴에 근심이 가득하시옵니까?
왕위를 믿고 물려줄 아들이 없구나.
그럼 저를 믿고 살면 되지 않겠습니까? 제가 아들 같은 딸이 되겠사옵니다.
나는 딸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왕위를 물려줄 아들이 필요한 것이다.
아버지! 어? 아들 같은 딸이 될게요. 왕 시켜주세요, 아버지! 아버지, 저 아버지랑 같이 목욕탕 가고 싶어요. 아버지랑 목욕탕 가서 스킨 반통 가슴 파기대로 받고 싶어요, 아버지! 저 아버지랑 같이 이렇게 수건으로 털고 싶어요, 아버지!
하지마.
아들 같은 딸이 될게요. 왕 시켜주세요, 아버지!
그것은 남자가 하는 것이다.
아버지, 저 아버지랑 같이 축구도 같이 하고 싶어요.
조금 왜?
프리킥 찰 때 이렇게 중요부에 가리고 싶어요, 아버지! 그리고 골 넣으면 세리머니로 웃통 까고 싶어요, 아버지! 아들 같은 딸이 될게요. 왕 시켜주세요, 아버지!
나가거라!
예, 아바마마.
천상 여자이옵니다.
무슨 또 말도 안 있어.
아바마마, 어찌 얼굴에 근심이 가득하시옵니까?
왕위를 물려줄 아들이 없구나.
그럼 저를 믿고 살면 되지 않겠습니까? 제가 아들 같은 딸이 되겠사옵니다.
나는 딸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아들이 필요한 것이다.
아버지! 아들 같은 딸이 될게요. 왕 시켜주세요, 아버지! 아버지, 저 아버지랑 같이 화장실 가서 서서 볼일 보고 싶어요, 아버지!
안돼 안돼.
변기 뚜껑 안 올리고 여기저기 튀게 볼일 보고 싶어요, 아버지! 볼일 보고 나서 여기만 손 씻고 싶어요, 아버지! 아들 같은 딸이 될게요. 왕 시켜주세요, 아버지!
그것은 남자가 하는 것이다.
아버지, 저 아버지랑 같이 헬스도 같이 하고 싶어요.
왜?
으아! 소리내서 운동하고 여기 만져보라고 하고 싶어요, 아버지!
안 돼, 안 돼.
운동 끝나고 샤워하면서 물 틀어놓고 서서 볼일 보고 싶어요, 아버지! 아들 같은 딸이 될게요. 왕 시켜주세요, 아버지!
나가거라!
예, 아바마마.
아니, 천상 여자이옵니다.
아바마마, 어찌 얼굴에 근심이 가득하시옵니까?
나를 도와 이 나라를 이끌어갈 믿음직한 이가 없구나. 세자들은 여색만 밝히니
소녀가 아버님을 돕겠사옵니다.
우리 공주가 아들이었으면 참 좋았으련만.
그럼 제가 아들 같은 딸이 되겠사옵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
아버지!
그래.
아들 같은 딸이 될게요. 왕 시켜주세요, 아버지! 아버지, 저 아버지랑 같이 식당 가고 싶어요. 물수건으로 손 닦고 이 겨드랑이 닦고 싶어요, 아버지! 밥 먹고 명함으로 이 쑤시고 싶어요, 아버지! 밥 다 먹고 밥그릇에 물 부어 마시고 까라라라라락 입 헹군 다음에 그냥 삼키고 싶어요, 아버지! 아들 같은 딸이 될게요. 왕 시켜주세요, 아버지!
나가거라!
예, 아바마마.
아바마마, 어찌 얼굴에 근심이 가득하시옵니까?
우리 공주가 아들이었으면 참 좋았으련만.
그럼 제가 아들 같은 딸이 되겠사옵니다.
그게 무슨 소리냐?
아버지!
왜?
아들 같은 딸이 될게요.
왜?
왕 시켜주세요 아버지!
왜 그래? 왜?
아버지, 저 아버지랑 같이 노래방 가고 싶어요. 저도 남자처럼 화면에 나오는 비키니 입은 여자 보면서 와
아이고,
하고 싶어요 아버지.
왜?
노래 부를 때도 남자처럼 어지합니까 어떻게 할까요 이렇게 부르고 싶어요 아버지. 아들 같은 딸이 될게요. 왕 시켜주세요 아버지.
그것은 남자가 하는 것이다.
아버지, 저 아버지랑 같이 수영장도 가고 싶어요. 저도 이렇게 수영복 하나만 입고 싶어요 아버지. 그리고 눈치 보다가 부르르 떨고 싶어요 아버지. 따뜻해요. 따뜻해요 아버지.
나가거라!
예, 아바마마.
아, 이 행동거지 하나하나가 천상 여자이옵니다.
어휴, 어휴.
아바마마, 제가 직접 활을 쏴와도 되겠사옵니까?
우리 공주가 아들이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꼬.
그럼 제가 아들 같은 딸이 되겠사옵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
아버지!
뭐요?
왜?
아들 같은 딸이 될게요.
왜?
아버지, 저 아버지랑 같이 축구하고 싶어요.
왜?
아버지랑 축구하다가 코 풀고 싶으면
아유, 아유,
아유, 왜? 아유, 왜?
이렇게 풀고 싶어요 아버지. 그리고 축구하다가 공 잘못 맞으면 아!
아이고,
아! 이렇게 두드리고 싶어요 아버지. 그리고 아버지가 골 넣으면 아버지에게 다가가서 이렇게 엄지를
고맙다.
이렇게 먹이고 싶어요 아버지. 아들 같은 딸이 될게요. 왕 시켜줬어요 아버지.
나가거라!
예, 아바마마.
나가!
그 냄새까지도 천상 여자이옵니다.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 어휴, 이런 걸 믿고 있다니 정말.
아바마마, 너무 염려치 마시옵소서.
아, 공주님 아주 천상 여자이옵니다.
고맙소 우리 공주. 우리 공주가 아들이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그럼 제가 아들 같은 딸이 되겠사옵니다.
그것이 무슨 말이냐?
아버지!
왜 그래? 왜?
아들 같은 딸이 될게요. 왕 시켜주세요 아버지.
무슨 소리야?
아버지, 저 아버지랑 같이 클럽 가고 싶어요.
왜?
클럽 가서 섹시한 여자들 보고 와
아,
하고 싶어요 아버지.
왜?
그리고 그 여자들 다가가서 닥치는 대로 불고기 하고 싶어요 아버지.
에이, 왜?
그러다 옆 테이블하고 시비 붙으면 야, 뭘 봐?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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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놔. 말리면 니네들도 맞아.
아유,
하고 싶어요 아버지. 그리고 잔뜩 취해서
아이, 네.
아, 힘들다. 아,
거기 앉아서 뭐 하는 것이냐? 나가거라!
예, 아버마마.
야, 가, 가.
아우.
아, 여기 식성도 천상 여자이옵니다.
무슨 소리 하는 것이냐?
아바마마, 아바마마, 무슨 일이시옵니까?
궁궐 안에 자객이 들었다. 아무리 생각해도 궁궐 안의 경비를 강화해야 할 듯 싶구나. 궁 안의 남자라곤 나와 미끌이 둘뿐이니 이를 어찌하면 좋단 말인가.
왜 둘뿐이에요?
세 명.
입 조심해주세요.
어우, 조심.
아바마마, 너무 심려치 마시옵소서. 제가 있지 않사옵니까?
공주님 아주 천상 여자이옵니다.
우리 공주가 있어 참 든든합니다. 우리 공주가 아들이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그럼 제가 아들 같은 딸이 되겠사옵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
아버지!
왜 그래?
아들 같은 딸이 될게요.
뭐야?
왕 시켜주세요 아버지!
아, 왜 그래?
아버지, 저 아버지랑 같이 찜질방 가고 싶어요.
왜?
저도 남자처럼 속옷까지 다 벗고 찜질방 옷 입고 시원하게 통풍시키고 싶어요 아버지.
아이고, 아이고,
시원하다. 그리고 TV 볼 때도 남자처럼 이렇게 극적극적 돌리고 싶어요 아버지. 그리고 잠잘 때도
뭐야? 좀 쉬거라. 숨을 쉬어야 한다. 숨을.
이렇게 자고 싶어요 아버지. 그리고 씻었을 때도 구석구석
아유,
깨끗이 씻고 싶어요 아버지. 아유! 아들 같은 딸이 될게요. 왕 시켜주세요 아버지.
나가거라!
예, 아바마마.
여기저기 각질도 천상 여자이옵니다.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는 것이냐?
아바마마.
아, 공주 생일을 축하하오.
성은이 망극하옵니다.
우리 공주 20살이 되었으니 내 남자친구를 소개시켜줄까 하는데 어떠냐?
부끄럽사옵니다.
전하, 제가 볼 때는 감성이 섬세한 여린 남자와 혼인을 하는 것이.
지금 나를 두고 하는 말이오. 나는 안 돼요. 나는 아직 14살이란 말이오, 누이.
내가 왜 누이예요? 입 조심해주세요.
아바마마, 저는 남자를 만나기보다 아직 스스로를 더 가꾸고 싶사옵니다.
어허, 집에 사위가 들어오면 나에게는 또 다른 아들이 생기는 것이 아니냐?
제가 아들 같은 딸이 되겠사옵니다.
그것이 무슨 말이냐?
아버지!
아,
아들 같은 딸이 될게요. 왕 시켜주세요 아버지.
왜?
아버지, 저도 남자들처럼 술 잔뜩 먹고 애매하게 못 알아보고 싶어요 아버지. 첫 잔을 시원하게 말아서 원샷! 이렇게 먹고 싶어요 아버지.
왜 그래?
그리고 헤어진 전 여자친구가 전화해서 자, 잘 지내?
아, 어? 아,
여기 너랑 왔던 거야. 그러다 지금 여자친구한테 전화 오면 아, 오빠 집이지? 지금 갈까? 오지 마. 이렇게 실컷 울고 나면
뱉어. 어디 뱉을 거야? 뱉어 빨리 뱉어. 뱉어.
어이구!
삼키고 싶어요 아버지! 너무 짜요! 너무 짜요 아버지!
그만하거라!
예, 아바마마.
아, 그 목 넘김도 천상 여자이옵니다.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는 것이냐? 아이, 듣거라. 자고로 남자는 남자다워야 남자 구실을 하는 법. 아이고 진짜.
그런 법이 어딨어요?
없어, 없어. 이 시간에 무슨 일이냐?
제가 왕자가 되어 마중을 나갔다 오겠사옵니다.
왕자는 아들이 하는 것이다.
그럼 제가 아들 같은 딸이 되겠사옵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
아버지!
아, 왜?
아들 같은 딸이 될게요. 왕 시켜주세요 아버지!
왜?
아버지, 저도 무협영화 보고 이렇게 뛰어다니고 싶어요 아버지!
뭐? 왜? 그만, 그만.
이렇게 하고 싶어요 아버지!
그만하래도 우리 공주.
맞지도 않았는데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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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액션하고 싶어요 아버지!
뭐?
그리고 머리도 남자답게 변발하고 싶어요 아버지! 아들 같은 딸이 될게요. 왕 시켜주세요 아버지!
나가거라!
예, 아바마마.
아주 그냥 이마도 천상 여자이옵니다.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 하는 것이냐? 공주.
너무 걱정하지 마시옵소서. 제가 아들 같은 딸이 되겠사옵니다.
그것이 무슨 말이냐?
아버지! 아들 같은 딸이 될게요. 왕 시켜주세요 아버지!
왜?
아버지, 저도 남자들처럼 터프하게 되고 싶어요 아버지!
뭔 소리야?
말투부터 이렇게 하면 너 가질 수 있을 거라 생각했어.
아우.
이렇게 하고 싶어요 아버지!
아우.
그리고 터프가의 상징인 털도 이렇게 기르고 싶어요 아버지!
오!
이동할 때는 이 오토바이를
오!
와다다다다다다다다다 와다다다다다다다다 이렇게 타고 싶어요 아버지!
어디?
그리고 배기통이 대인 훈장도 이렇게 새기고 싶어요 아버지!
어우!
아파요. 호호해주세요. 호호해주세요 아버지!
나가거라!
예, 아바마마.
와다다다다다다다 와다다다다다다다다.
야, 이거 대인 자국도 천상 여자이옵니다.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 하는 것이냐? 공주 왔느냐?
아바마마, 너무 심려치 마시옵소서. 제가 아들 같은 딸이 되어 아바마마를 지켜드리겠사옵니다.
그것이 무슨 말이냐?
아버지!
뭐야?
왜 그래?
제가 남자들처럼 이종격투기 선수가 될게요 아버지!
뭐?
라운드 걸만 보면 와우 와 컨디션 올리고 싶어요 아버지!
아우.
그리고 다양한 공격으로 knee kick! 헤드락!
미끄러졌어요.
안 되겠다 싶으면 급소를 빡! 다시 빡!
오!
덤벼! 덤벼! 덤벼!
그만 좀 하거라. 괜찮은 것이냐?
들어와!
아우, 일어나거라.
들어와! 들어와! 이럴 때 안 박걸고 싶어요 아버지!
놓거라, 이거 놓거라, 놓거라.
나가거라.
예, 아바마마. 플라잉 킥! 플라잉 킥!